이 이야기는 일 화부터 이어지는 연속 오디오북입니다. 내 이름을 쓴 사람은 따로 있었다. 아버지입니다. 그 한마디가 내 귀에 꽂히는 순간 세상이 잠깐 멈춘 것 같았습니다. 아주머니 남편, 그 집의 가장 말수 없고 늘 신문만 보던 사람. 나는 그를 주인 어른이라고 불렀습니다. 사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이름으로 부른 적은 없었죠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전화기 너머에서 아들이 숨을 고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아버지는 아줌마를 오래전부터 알고 계셨어요. 그 말에 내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. 알다니요? 아줌마가 이 집에 오기 전부터요. 나는 서 있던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. 이야기가 내가 생각한 방향보다 훨씬 깊고 훨씬 더 더러웠다는 걸 그때 느꼈습니다. 아주 오래전 이야기라고 했습니다. 내가 스물여덟이 되기 전, 남편이 집을 나가기 전, 아이를 업고 시장을 떠돌기 전, 그때 주인 어른은 그 시장 근처 건물의 관리인이었다고 나는 기억이 났습니다. 비 오는 날 쌀가게 처마 밑에서 우산도 없이 서 있던 남자, 그 남자가 나를 한번 오래 보던 눈빛. 그때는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버지는 아줌마가 그 집에 들어온 뒤에도 계속 기록을 남겼어요. 기록이요? 사진, 날짜, 아줌마 동선. 나는 숨이 막혀왔습니다. 그 방에 걸려있던 사진들, 아줌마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들이죠? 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. 그건 기억이 아니라 감시였으니까요. 그 방은 처음부터 집이 아니었습니다. 내가 쉴 곳도 머물 곳도 아니었어요. 그 방은 증거를 숨기는 공간이었습니다. 아버지는 자기 이름으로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어요. 모든 걸 아줌마 이름으로 해두셨죠. 왜냐하면 들키면 안 되는 사람이 항상 앞에 필요했거든요. 그 말이 칼처럼 들어왔습니다. 나는 그날 밤 잠들지 못했습니다. 눈을 감으면 그 방이 떠올랐고 사진 속에 내가 떠올랐습니다.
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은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건 누군가가 보고 싶어 한 얼굴이었어요. 다음 날 나는 다시 그 집으로 갔습니다. 짐을 가지러 간다는 핑계였지만 사실은 확인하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. 아주머니는 나를 보자마자 울었습니다. 그 사람 이미 돌아가셨어. 그 말에 나는 이상하게 안도하지도 슬프지도 않았습니다. 다만 분노가 조용히 가라앉는 느낌. 아주머니는 알고 있었어요? 아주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처음엔 나도 몰랐어. 그런데 그 방을 보고 알았지. 그럼에도 왜 나를 내보내지 않았어요? 내 질문에 아주머니는 말하지 못했습니다. 대답하지 않는 게 대답이라는 걸 나는 이제 알았습니다. 나는 이 층 끝방으로 올라갔습니다. 이번엔 아무도 막지 않았어요. 방 안에는 서류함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. 나는 그걸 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서 마지막 종이를 발견했습니다. 유언장, 그 사람 글씨였습니다. 그리고 그 유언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이 방과 관련된 모든 책임은 그 여자의 이름으로 한다. 그 여자 이름도 쓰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나는 알았습니다. 그 여자가 바로 나라는 걸. 그 순간 내가 느낀 건 분노가 아니었습니다. 후회였습니다. 왜 그렇게 오래 아무것도 묻지 않았는지, 왜 착하게만 살면 다 괜찮아질 거라고 믿었는지, 왜 내 인생을 남의 손에 맡겼는지. 아주머니가 내 뒤에서 말했습니다. 그래서 그 집은 당신 이름으로 남았어요. 법적으로는 당신 집이에요. 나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. 아니요. 그건 내 집이 아니에요. 그건 내 인생을 가두기 위해 만든 상자였습니다.
그날 나는 결심했습니다. 그 집을 그대로 둘 수 없다는 걸. 받지도 버리지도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겠다고. 그리고 그 선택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. 잠시 정적. 며칠 뒤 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 엄마, 그 집 이야기 나도 들었어. 엄마 이름으로 된 집이라며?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. 엄마, 그 집 정말 받을 거야? 그 질문이 나를 멈추게 했습니다. 그 집을 받는다는 건 단순히 집을 받는 게 아니었거든요. 그 사람의 죄까지 함께 짊어지는 일이었으니까요. 다음 화 예고 오 화. 딸의 선택. 그리고 그 집을 둘러싼 법과 세상의 시선. 그 집을 받지 않으면 당신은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말 앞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 다음 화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 이야기는 내일 저녁 팔 시 삼십 분에 공개됩니다. 구독해 두시면 바로 들으실 수 있어요.